먹는 것, 보는 것, 입는 것, 심지어 수면 패턴까지 데이터가 되는 세상. 개인의 24시간이 돈이 되는 데이터 경제의 시대가 찾아왔습니다. 2011년 3월 미국 타임지에 흥미로운 기사가 실렸는데요. 은밀하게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기업을 고발하며 데이터와 개인정보에 대한 화두를 던졌습니다. 그로부터 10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 시청 기록을 토대로 취향에 맞는 영상을 추천받고 검색했던 제품과 유사 제품을 광고로 확인하는 것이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제2의 석유라 불리며 초미의 관심사가 된 데이터. 다가오는 데이터 경제 시대로의 이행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오늘은 올해의 뜨거운 화두, 마이데이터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sentence, KMAC 박예진입니다. 마이데이터란 도대체 무엇일까요? 정보 주체인 개인이 본인의 정보를 적극적으로 관리 통제하여 개인의 생활에 능동적으로 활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마이데이터의 핵심은 자신의 데이터를 스스로 결정하는 것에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우리는 자신의 정보가 어디에서 또 어떻게 이용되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하지만 마이데이터 시대에는 자신의 정보를 어떤 기업에게 공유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토대로 플랫폼의 여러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이러한 변화를 가능하게 한 개인정보보호법은 2018년 이후에 GDPR 법안을 시작으로 세계 각국에서 논의되었는데요. 이 법안에는 사용자 본인의 데이터 처리 사항을 제공받을 권리, 본인 데이터의 삭제 권리 등이 담겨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관련 내용을 포함한 데이터 3법이 지난해 1월 국회에서 통과되며 마이데이터 산업이 활성화되는 발판을 마련했고, 지난 1월에는 금융위원회가 마이데이터 사업 대상 기업 28곳을 선정하면서 드디어 한국에서 마이데이터 산업이 본격적으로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마이데이터 시대의 고객들은 어떤 것을 경험하게 될까요? 마이데이터 산업의 핵심은 축적된 일련의 데이터를 묶어 새로운 부가 서비스를 창출하는 데 있습니다. 이 말은 데이터를 활용하는 방식에 따라 고객들이 경험할 수 있는 서비스가 무궁무진하게 생겨날 수 있다는 의미죠. 현재 가장 주목받고 있는 금융산업을 살펴볼까요? 마이데이터 산업이 본격화되면 금융소비자는 여러 은행에 퍼져 있는 개인의 금융정보를 하나의 플랫폼에 모아 맞춤형 금융상품과 카드를 추천받을 수 있게 됩니다. 특히 과거 고액 자산가나 VIP 고객들에게 제공했던 자산관리 서비스 또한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마이데이터 산업이 출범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이미 많은 핀테크 기업들이 관련 서비스를 제공 중인데요. 2014년 설립된 뱅크샐러드의 경우 계좌, 지출, 소비 내역을 분석하여 리포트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신용관리, 금융비서, 보험설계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NHN페이코는 여기서 더 나아가 금융 이력이 부족한 20, 30대 비재무적 데이터를 활용해 신용과 관련된 애로사항을 해결하는 서비스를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기존 금융사들도 이러한 변화에 동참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신한은행은 전용 애플리케이션 쏠을 활용해 신한금융그룹에 속한 고객의 모든 자산을 한 번에 관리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이데이터의 가능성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금융뿐만 아니라 통신, 의료, 유통, 공공 등 다양한 산업에서 활용될 수 있는데요. 이에 따라 올 하반기 선정될 마이데이터 사업자에는 유통회사, 공공기관, 플랫폼 테크 기업도 포함될 예정입니다. 영국 기업 디지미의 경우 이러한 마이데이터 산업의 가능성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개인의 다양한 정보를 망라하여 영화 추천에서부터 의료 내역 조회까지 개인의 활동, 기호, 취향에 대한 다양한 서비스를 한 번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빠르게 다가오고 있는 마이데이터의 시대, 기업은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데이터 경쟁력입니다. 바로 데이터를 활용하는 능력인데요. 그 중에 핵심은 타 기업의 데이터를 연결하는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은행, 카드사, 통신사 등으로 분산된 데이터를 결합하는 방법에 따라 완전히 새로운 서비스를 창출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네이버 파이낸셜의 경우 네이버 지도와 부동산 서비스에 금융정보를 결합한 개인 맞춤형 집 추천 서비스를 계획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는 플랫폼 경쟁력입니다. 많은 기업이 마이데이터 사업을 준비 중이지만 결국 경쟁력 있는 플랫폼에 이용자가 집중되겠죠. 때문에 플랫폼 사업자들은 타 기업과 적극적으로 협력함으로써 혁신적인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고민해야 하며 기업 또한 플랫폼 참여자로서 어떤 가치를 제공할지 고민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AI 경쟁력입니다. 제공하는 서비스가 유사하다면 기술력 자체를 강화하는 것이 경쟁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현재 주목받는 것이 AI입니다. 금융사의 경우 로보 어드바이저가 운용하는 여러 펀드가 있는데요. 그중 고객의 선택을 받는 금융기업은 누가 될까요? 수익률이 0.1%라도 높은 상품을 보유한 기업이겠죠. 바로 그 차이를 결정하는 것이 AI 데이터 활용 능력입니다.
이 때문에 기업은 기술 기반의 경쟁력을 갖추는 데에도 집중해야 합니다. 마지막은 조직의 문화 경쟁력입니다. 기업의 사업 영역은 조직의 구조와 긴밀한 연관성을 갖는데요. 부서 간 장벽으로 협업이 어렵고 문서 중심의 아날로그 업무 환경은 데이터 친화적 업무의 진행을 저해시키게 됩니다. 따라서 데이터 경제 시대의 기업은 조직의 구조 또한 디지털 친화적일 필요가 있겠죠. 데이터 경제의 시대, 급격한 패러다임의 전환 속에서 많은 기업들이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미래 산업을 주도할 핵심적인 힘의 원천인 데이터. 데이터 경제 시대의 새로운 승자는 과연 누가 될까요? 이상 오늘의 sentence KMAC 박예진이었습니다.